자, 이제 폴더에 파일을 취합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죠. CSV, Excel 이렇게 두 번 해보실 건데 먼저 CSV 파일부터 한번 취합해 볼게요. CSV나 텍스트 파일은 작업하는 방법이 똑같아요. 그래서 저희 CSV로만 데모를 보여드릴 거지만 TXT 확장자 붙은 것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제 하나의 파일이 아니라 폴더 취합이 왔으니까 Power Query를 사용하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가 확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제가 요번 두 번째 모듈 시작하면서 목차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하는 작업이 여러 담당자들에게 파일을 받은 다음에 이 파일을 하나의 테이블로 모으고, 글쎄요, 어떻게 효과적으로 모으고 계실지 모르지만 기본적인 기능을 사용한다면 파일을 열어서 복사해다 붙이고 뒤에 붙이고 붙이고 붙여서 각각 하나하나의 파일을 다 복사해다 붙인 다음에 편집을 하고 하나의 테이블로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걸로 pivot table, pivot chart 이런 걸 만들어서 Excel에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계실 거라 예상이 돼요. 그럼 이 뒷단의 작업은 동일해요. 근데 Power Query를 사용해서 폴더에 있는 파일을 취합하는 기능을 알게 되면 복사해다 붙이고 당연히 필요 없죠. 파일을 열 필요도 없으세요. 그냥 폴더 가져오기를 통해서 여러 개의 파일을 하나로 테이블로 만드는 취합 작업을 하고 이걸로 pivot table 차트를 만드는 건 동일합니다. 말씀드렸으니까 보고서를 만들어 놓으면 Excel에서 만약에 복사해다 붙이고 해서 보고서를 만들었다 그러면 다음 새로운 파일이 오면 이 작업을 동일하게 반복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Power Query의 편집 작업은 저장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Power Query를 통해 데이터를 취합하고 보고서를 만들어 놨다. 그럼 폴더 안에 있는 파일만 새로운 걸로 교체 하시고 새로 고침만 해주면 dataset 바뀌고 이걸 원본으로 하는 pivot table 차트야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겠죠. 자동 업데이트가 돼요. 그럼 이 작업을 내가 매주 했다면, 매달 했다면 그 작업이 자동으로 수행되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폴더에 있는 파일 취합한 다음에 pivot table 차트로 보고서 작성하는 작업, 그리고 새로 고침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데이터 가지고 오고 있던 파일이에요. 근데 환율이 계속 보여서 이제 환율 정보를 마우스 오른쪽 다음으로 로드 연결만 만드는 걸로 좀 바꿀게요. 물론 데이터가 있어도 취합이나 이런 데 전혀 상관없어요. 그러나 이 비어있는 시트에서 작업을 좀 진행할게요. 자, 그럼 폴더 취합 한번 해보죠. 저희가 취합할 파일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담당별 매출 underbar CSV 폴더에 보면 7개의 담당자별 파일이 있어요. 김덕훈 파일 하나만 열어볼게요.
자, Purchase Order Number가 이렇고 어느 날짜에 어느 담당자가 어느 회사에 어느 제품을 몇 개나 얼마에 팔았다. 이런 담당별 판매 내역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이 파일이 취합이 되려면 뭔가 공통의 요소가 있어야 되겠죠. 구조가 동일해야 하는데 CSV, Excel에서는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열의 순서대로예요. 자, 열려있는 파일 닫기 버튼 저장 안 하면 빠져나가고 나머지는 구조가 다 동일하니까 열의 순서가 다 동일하니까 그대로 가져오기 실행해 볼게요. 데이터 탭, 데이터 가져오기, 파일에서 폴더에서 찾아보기, 예제 폴더 안에 데이터 가져오기에 담당별 매출 underbar CSV 폴더를 선택하시고 확인을 누르면 폴더 안에 있는 파일의 정보가 이렇게 미리 보기가 되죠. CSV는 정말 쉽게 가지고 오실 수 있어요. 자, CSV는 결합 버튼을 누른 다음 결합시켜서 결합된 걸 데이터 테이블로 보려면 결합 및 load 하시면 되는 거고, 연결만 만들 거면 결합 및 다음으로 load 하면 되세요. 지금은 결합 및 다음으로 load 할게요. 자, 미리 보기가 한번 되고요. 확인 버튼 누르면 이제 그 7개의 파일이 쭉 뒤로 붙는 거죠. 병합이 돼서 자, 취합이 될 거예요. 자, 표로 만들 거냐, 연결만 만들 거냐. 연결만 만들게요. 확인 버튼 누르시면 아주 쉽게 저희는 결합 및 다음으로 load하겠다, 연결만 만들겠다 이것만 하셨잖아요. 그런데 Power Query가 알아서 많은 단계의 작업들을 해요. 그래서 폴더 취합하시면 결과로 완성된 요 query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요런 폴더가 하나 같이 만들어져요. 담당별 매출 CSV에서 파일 변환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얘들은 Power Query를 좀 잘 쓰시게 된다. Power Query의 power user가 된다. 그러면 이걸 편집해서도 할 수 있는 작업들이 생기거든요. 근데 당분간은 이 안에서 편집 작업을 하시는 일은 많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얘는 헷갈리지 않도록 폴더 가져오기가 끝나고 나면 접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다른 query, query라는 메뉴 아래에 있는 것들이 이제 저희가 분석할 때 가져다 쓸 수 있는 데이터 원본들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담당별 매출 underbar CSV라는 query를 가지고 이번엔 pivot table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연결만 있는 거 가지고 pivot table을 만들겠다. 그러면 삽입 탭, pivot table. 여기서 외부 데이터 원본 사용, 연결 선택, 연결이 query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제 여기 저희가 가지고 있는 query가 다 뜨는 거죠. 그래서 담당별 매출 underbar CSV query 열기. 어디에 만들 거냐? 기존 워크시트에 저는 어디에 만들어도 상관없으나 A3번 셀에다가 확인 만들게요.
자, 이게 query를 가지고 연결로 만들어 놓은 query를 가지고 pivot table을 작성하는 방법이고요. 여기까지만 다르지 이제 pivot table을 만드는 건 똑같아요. 자, 담당자별 판매액을 보겠다. 지금 간단하게 이렇게만 할게요. 그리고 요 pivot table 요약된 값으로 시각화해서 차트도 만들어 보겠다. 자, 제목과 범례는 좀 없애주고 요 정도 편집해 놓을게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보고서를 만들었는데 지금 저는 pivot table 차트 간단하게 하나씩만 만들었지만 raw 데이터가 많다면 여러 가지 분석해서 보고 싶은 것들을 만들어 내시겠지요. 자, 그리고 나서는 파일이 변경되고 나면 새로 고침만 누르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업데이트 한번 해볼게요. 그러려고 예제 폴더로 이동하신 다음 파일 하나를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붙여넣기 해줄게요. 그리고 파일명은 본인의 이름으로 좀 바꿔주시고 실제 파일 안에 데이터가 취합이 되는 거니까 파일을 열어서 김덕훈이라는 이름을 본인 이름 입력 컨트롤 엔터 눌렀고요. 변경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닫기 버튼, 저장. 원본 데이터가 지금은 제가 파일 하나 정도를 추가했지만 전부 다 교체가 되거나 일부 수정이 되거나 상관없지요. 폴더 안에 있는 파일이 바뀌고 나면 pivot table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새로 고침 하면 자동으로 업데이트 됩니다. pivot table도 차트도 업데이트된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이제 폴더 안에 있는 CSV는 취합하는 것도 쉽고 그렇게 연결을 만들어서 pivot table을 작성해 놓으면 raw 데이터가 수정되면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는구나 까지 이해하신 거죠. Excel에서 유사한 케이스를 다시 한번 보실 거라 그때 역시 폴더 취합, pivot table과 pivot 차트 작성, 새로 고침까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